기록적인 폭우, 사십 도를 웃도는 폭염, 꺼지지 않는 대형 산불. 이 같은 기상이변의 원인은 바로 지구온난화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시카고에서는 이상기후로 사상 최악의 폭염이 찾아왔습니다. 한 달 만에 약 칠백여 명이 사망했습니다. 도시 이 극단적인 얼굴은 대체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지 우리는 질문하고 그 답을 찾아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양시 환경정책과 윤진희입니다. 전 세계 인구의 약 오십오 퍼센트가 도시에 거주하는 데 반해 전 세계 온실가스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도시에서 배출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총 인구의 구십일 점 팔 퍼센트가 도시에서 거주하고 있어 시민과 함께 도시 차원의 온실가스 감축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이에 고양시가 백구만 시민과 함께 탄소중립 사회로 나아가고자 노력하는 여정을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고양시 민선 칠 기 최고의 정책 방향은 개발을 통한 토지와 건물의 지가 상승이 아닌 도시 안에서의 기후위기 해법을 위한 정책 설정이었습니다. 탄소중립 사회 전환은 지방자치단체의 실행력이 확보되어야 가능합니다. 고양시는 온실가스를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정책 목표를 수립하고 탄소중립 사회로의 여정에 들어섰습니다. 고양시는 지난 이천십구 년에 온실가스 인벤토리를 작성하고 세부 사업 목록과 이행점검 계획을 수립하여 이천삼십 년까지 이천십칠 년 기준 배출량 대비 십오 점 육 퍼센트의 온실가스 감축을 약속하였습니다. 이 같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기반으로 고양시는 세계 최대 기후회의인 제이십팔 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의 유치를 추진하고 있으며, 고양시의 추진 전략과 목표는 탄소중립 사회 전환의 훌륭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신재생에너지 비율을 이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려는 에너지 비전 이공삼공 선포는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안전하고 깨끗한 에너지 도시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양시의 기후위기 비상선언과 이공오공 탄소중립선언, 온실가스 일 인 일 톤 줄이기 서명운동 등을 통한 시민과의 약속은 책임감 있는 정책 의지를 대외에 보여줌으로써 정책의 신뢰성을 보증할 것입니다. 고양시는 정책의 추진력을 확보하기 위하여 관련 조례를 먼저 마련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고양시 기후변화 대응 조례를 제정하여 각 분야별 정책 이행사항을 규정함으로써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법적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다음은 전국 최초로 이백오십일 개 단체 만 오천여 명으로 구성된 탄소중립 시민실천연대의 지원조례를 제정하여 시민과의 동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조례 제정에 이어 고양시는 기후행동의 주체를 명확하게 구분하였습니다. 먼저 고양시 부서 및 공공기관이 포함된 스물세 개 부서 마흔세 개 팀으로 티에프팀을 구성하여 탄소 중립 사업 발굴 및 예산 수립의 공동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각계 전문가 마흔 명으로 구성된 탄소중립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양시는 탄소중립의 여정을 위한 세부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이천삼십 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 달성을 위한 아흔두 개 세부 사업에 대한 이행 점검을 실시하고 글로벌 기후에너지 시장협약에 가입하여 이행 과정의 진실성을 검증받고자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이천이십 년 고양시의 탄소중립 사회로 전환을 약속하고 구체적인 실천 기반을 마련하는 한 해였다면 이천이십일 년은 본격적으로 고양시 온실가스 감축 목표에 따라 기후변화 대응 사업을 시작한 한 해였습니다. 가장 먼저 고양시는 피할 수 없는 기후변화에 적응하고자 하였습니다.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후온난화는 피할 수 없는 기후재앙입니다. 고양시는 북쪽에 위치한 도시로 그동안 기온이 높지 않았는데 올해는 유례없는 폭염을 겪었습니다. 고양시는 폭염에 취약한 지역을 선정하여 도심 열섬 현상 완화를 위한 다양한 물순환 개선 사업을 선도적으로 추진하였습니다. 전국 최초로 지하철 삼 호선의 유출 지하수 일일 삼백오십육 톤을 이용하여 염수 살포 장치를 활용한 사계절용 cooling and clean road를 도심에 구축하였습니다. 도로 노면 온도를 십구 도 이상, 미세먼지는 최대 이십 퍼센트 이상 낮춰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기후 약자를 위한 소중한 시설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국 최초로 유출 지하수를 활용하여 가로수 구간 내 자투리 습지를 조성, 녹지축을 연결하고 토양층으로 지하수를 충진하는 엘아이디 시설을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폐비닐을 이용하여 무동력 빗물 저금통을 보행자 통로에 설치하여 도심 환경의 생태적 기능 강화로 삭막한 보행자 통로의 생태적 기능을 강화하고 도심의 어메니티를 증진한 우수 사례입니다. 이와 같은 선도적인 사업의 지적재산권 보호를 위하여 고양시는 전국 최초로 우수 및 지하수를 활용한 도심 생태축 구축 시스템 특허 출원을 하였습니다. 고양시는 한강을 비롯한 일흔아홉 개의 하천과 습지 등의 생태계 보전을 통한 탄소 저감 방안에 대해 강구하였습니다.
전국 최초로 구성된 시민단체인 고양 하천 네트워크는 하천별로 담당 구역을 지정하여 하천을 관리하고 있으며, 고양시는 하천변 백리길에 수목을 식재하여 시민을 위한 새로운 정원을 조성하였습니다. 또한 장항습지 보전을 위하여 군 막사 제거와 국제기구 이에이에이에프피 등재 등을 추진하고 올해 오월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람사르 습지로 등록하여 생태계 보호에 노력하였습니다. 특히 탄소 칠천사백구십 톤이 저장된 탄소 흡수원을 수도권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신도시 조성 후 약 삼십 년이 지난 현재 노후된 공동주택은 에너지 다소비의 주요한 원인입니다. 특히 고양시 온실가스 삼십일 퍼센트가 건물에서 발생하고 있는데요. 건물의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녹색건축 활성화 포럼 등을 개최하고 엘에이치 등 공공기관과의 위원회 구성, 조례 전면 개정 등 녹색건축을 확대 적용하기 위한 고양시 사업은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의 표본이 될 것입니다. 고양시에서 가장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는 것은 수송입니다. 수송 부문의 온실가스를 감축하기 위해서는 도로 축소를 통한 온실가스 배출량 감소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고양시 자전거 이용 활성화에 관한 조례를 시작으로 자전거 수리센터, 자전거 안전교육, 전 시민 자전거 보험 가입, 차 없는 거리 사업, 공유 자전거 활성화, 공용버스제 사업 등 차 없는 거리 활성화 조건과 자전거 도로 사백십 킬로미터의 기반 여건은 수송 부문의 탄소 저감을 위한 대안이 될 것입니다. 고양시는 화석연료로부터 탈피하기 위해 태양광 발전 사업에 지난 삼 년 동안 무려 백사억 원을 투자하였습니다. 에너지 자립마을, 시민 햇빛 발전소, 미니 태양광 설치 등 신재생 에너지 보급 확대를 위한 고양시 의지는 확고합니다. 지금까지 탄소 중립 사회로 전환하기 위한 고양시의 노력이라면 다음은 시민 참여입니다. 탄소 중립 친환경 도시 조성은 시민의 적극적인 참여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시민사회, 금융, 교육 등 모든 사회 구성원이 참여하는 고양시 탄소중립 시민실천연대의 저탄소 생활 실천과 탄소중립 사회로의 동행은 기후위기 해결의 모범 답안이 될 것입니다. 탄소중립 달성 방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도시의 특성을 반영하고 시민과 함께하는 저탄소 생활 실천으로 탄소중립 사회는 앞당겨집니다. 고양시 탄소중립 시민실천연대의 저탄소 생활 실천 이행을 위한 다짐 의지를 보시면서 앞으로도 고양시의 탄소중립 사회로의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탄소 중립
탄소중립 시민실천연대와 함께.
저탄소 생활에 동참하겠습니다.
저탄소 생활에 동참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해요.